He can communicate with the future. Time travel. No. Inversion.
네, 안녕하세요. 믿어도 되는 채널 과학과 사람들입니다. 나 이런 표 같은 거 만들어봤어.
어, 진짜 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너무 너무 나, 이상한 말 많으니까 유튜브에는.
믿어도 되는 채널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그렇죠.
네.
저희는 뒷광고고 앞광고고 없는 <laughs> 아무도.
<laughs> 그, 네, 오늘은 사실 오늘 약간 특별한 자리로 마련해봤습니다. 분명히 뭐 제목을 보고 들어오셨으니까 뭐 하는지는 알 것 같고요.
네.
어, 일단은 제 옆에 이용 기자 네, 나오셨고 이쪽에는 아마 처음 어, 인사를 드리는 것 같죠?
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유튜브 처음이신가요?
네, 그렇죠.
네.
네, 저희 손승우 교수님 있습니다. 직접 소개해 주시죠.
네. 예, 한양대학교 응용물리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손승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오늘은 어, 영화 얘기를 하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네.
어, 여, 오늘 소개할 영화는 테넷이라는 영화고요.
네.
음, 크리스토퍼 놀란의 새 영화죠.
네,
음.
어, 어, 제가 간간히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어, 이 어떤 과학 커뮤니케이션, 과학 대중화계에서 되게 중요한 이벤트라고 하면 화성에서 생명의 흔적을 찾았다라는 것이나 아니면 크리스토퍼 놀란이 에스에프 영화를 만들었다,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이 드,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음. 어. <laughs> 아, 그렇죠. 사실, 사실 그 과학 커뮤니케이션계는 인터스텔라 이전 이후가 나뉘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죠.
네.
사실 이제 굉장히 많은 어떤 과학 communicator, 뭐 과학, 뭐 박사님들이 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라도 제대로 한번 사람들한테 이해를 시키고자 정말 많은 노력을 했지만 그렇게 잘 되진 않았잖아요, 그게.
음, 그쵸.
근데 크리스토퍼 놀란이 인터스텔라 한 편으로
네.
네.
그걸 딱 정리를 하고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블랙홀 주변에서는 시간 지연 효과가 일어나는구나 이런 걸 다 알게 되고
음. 알죠.
음.
이제 블랙홀에 들어가면 책장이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고 <laughs> 처음에 이제 예고편을 보다가 어, 여기에 뭔가 우리 그 물리학 책에 나오는 것 같은 개념과 그런 방정식 같은 게 막 써 있고 이런
어.
그쵸.
그동안 사람들한테 굉장히 가르치고자 노력했지만 실패했던 엔트로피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얻은 것이 아닌가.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오늘 그래서 사실 영화 지금 개봉하지 않은 상태고 저희가 예고편만 보고 이 영화가 어떤 영화일 거라고 짐작을 해서 오늘 영화를 보기 전에 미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과학적인 지식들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예.
어, 먼저 저희가 예고편 간단하게 보면서 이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예고편을 보면 사실 굉장히 간간히 네네.
그렇게 배가 거꾸로 가고 있네요.
Tenet.
간간히 이제 화면을 이렇게 거꾸로 돌리는 것 같은 부분들을 종종 만나게 되죠. 어, 지금 테넷이라는 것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게 뭔지는 사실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음.
조직 같기도 하고 무슨 기술 이름 같기도, 같기도 하고.
신중히 쓰라는데요.
신중히 쓰라는 걸로 봐서 돈.
뭔 것 같나요?
<laughs> 카드,
카드, 아, 카드, 카드구나.
카드. 카드.
아, 리볼빙 이런
법인카드, 법인카드.
법카.
네.
네.
네, 그 이분 아마 이분의 뭐랄까 목표는 삼 차 대전을 막는 것
네.
음, 그렇다고
같고. 네.
Something worse.
그래서 근데 이거 보면서 좀 궁금했는데 아마겟돈보다 더 나쁜 건 뭘까요?
아마겟돈보다 나쁜 거요?
Russian national.
글쎄요.
Why'd you bring me in?
로버트 패터슨.
You really want to know? He can communicate with the future.
미래와 소통한다고?
Time travel. No. Inversion.
네, 이 부분에서 살짝 얘기를 끊자면, 그러니까
시간 여행이니 아니 inversion.
네, 그러니까 미래와 소통을 하 미래하고 소통을 하는 거면 시간 여행 얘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뭔가 보내진 않는데 신호를 보낼 수 있다는 것 같이 느껴지고요.
아, 그런 그런 느낌인가요?
네. 그, 근데 미래와 소통을 한다고 했는데 타임 뭐 시간 여행이냐 물어봤더니 시간 여행 아니고 inversion이야라고 말하는 부분이
음, 음. 아, 조금 더 보면서
네. Inversion이라고?
Aim it and pull the trigger. You're not shooting the bullet, you're
음.
이 부분이 아마 그 inversion의 정체가 아닌가 싶은데.
catching it.
그렇죠.
네, 그러니까, 총알을
그러니까 총을 쏘는 게 아니라 바뀌어 있던 총알과 떨어져 있던 탄피가 총알이 날아오면서 내 총으로 다시 들어오고 있는 거잖아요.
네, 합쳐져서 네, 그런 걸 이제 inversion이라고 여기서 얘기하는 거겠죠.
네.
Well, I've seen too much. Well, we'll try and keep up.
저 로버트 패터슨과는 뭐 동료 사이인 것 같아요. 아마.
아직까지는요?
아직까지는 그런 느낌이죠.
Bold, I'm fine with it.
케네스 브래너가 나오는 것 같고 느낌상 케네스 브래너는 나쁜 사람인 것 같아요.
네.
This is where our worlds collide.
How would you like to die? Oh.
또 크리스토퍼 놀란이 기차를 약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아, 그렇죠. 네, 기차를 좀 좋아하고.
이 장면도 되게 신기한 장면인데 차가 한 대만 거꾸로 돌아가잖아요.
그러게요.
그 부분의 화면만 돌린 것처럼.
There are people in the future who need us. Who need Tenet.
We need to save them here and now.
아.
This reversing the flow of time. Doesn't us being here now mean it never happened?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우리가
You want to
시간을 뒤집는
지금 여,
crash a plane?
건
But not from the air. No, it's so dramatic. Well, how big a plane?
저 비행기에 대한 얘기도 제가 어디서 읽은 적이 있는데
That part is a little dramatic.
<laughs>
실제로 터뜨렸다고 하더라고요.
씨지보다 어,
네, 씨지보다 그게 싸다고.
음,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예고편을 봤습니다.
이야,
그,
자,
스케일이 크네요, 확실히.
이, 예, 이, 그 뭐냐.
그 인터스텔라에도 왜 그 옥수수 밭 있잖아요. 그
네.
네.
진짜 <laughs> 옥수수를 심었다는 얘기가
네, 예, 예.
<laughs> 와.
있던데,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원래 크리스토퍼 놀란이 좀 씨지를 싫어하는 걸로
음,
음.
알려져 있기는 하죠.
네.
그러, 그래서 이 영화도 사실 씨지가 그렇게 많이 들어간 영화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작비는 엄청나게 많이
음,
음.
들었겠죠. <laughs>
네.
비행기가 터졌잖아요.
비행기를 네, 터져, 터뜨려
네.
네.
버렸으니까.
네, 그렇죠. 시간을, 그러니까 시간을 inversion 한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inversion이라는 게 해부학에서는 동성애를 말한다고 하는데. <laughs> 저, 아니, 아까, 아까, 아, 네이버 사전 찾아봤는데, 이게 뭐, 뭐 이렇게 뭐 도치, 뭐 이런 걸 뭐 반대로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아, 그쵸.
네네.
뒤집는다, 뭐 이런 뜻이 있으면서 동시에 <laughs> 해부학에서는 그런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
제가 이 영화 내용을 간단하게 좀 먼저 정리를 하면, 이제 처음에 배가 이제 거꾸로 가면서 영화가 시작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 주인공은, 아, 이 주인공이 덴젤 워싱턴 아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시,
연기를 엄청나게 잘한다고.
음.
덴젤, 덴젤 워싱턴 아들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장성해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얼굴은 아빠만은 못한데 장성했어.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저, 네, 저도 약간 놀라긴 했는데 수염 빼고 생각해보면 또 약간 눈 같은 데가 좀 어리긴 하던데 어쨌든.
네, 네.
어, 그래서 이 주인공이 무슨 임무인가에 투입된 요원이고, 아마 이분은 뭔지 모르겠지만 어떤 여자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아마겟돈보다 더 나쁜 삼 차 대전을 막는 어떤 일에 투입이 됐고,
그쵸? 음. 그러다가 음.
음,
그럼 네, 네,
뭐 기술을 배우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음,
그, 그렇죠. 이렇게 손 안 대고 뭐가 딱 이렇게 <laughs> 올라오는 이런.
음.
음,
이게 시간을 갖다가 잠깐 로컬하게 뒤집는 어떤 그런 어떤 기술, 에너지를 갖다 충분히 써서 해낼 수 있는 기술을 갖다가 했다는 건지, 아니면 요 모습만 봤을 때는 마치 힘을 갖다가
음, 음,
음.
바꾼 것처럼 보이는데 정말 어떤 물체는 실제로 어떤 원격 작용에 의해서 힘을 줘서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건지 그게 좀
음,
음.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
음,
아.
그에 비해서 뭐 총알이 정말 탁탁 거꾸로 오는 거는 그 부분은 시간을 뒤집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 그렇죠.
음,
아, 그리고 또 주인공에게 산소 마스크 같은 거를 쓰고 있죠.
예, 그 뭐 호흡 곤란하는 모습도 보였던 것 같고요.
중간중간에. 네, 네.
음,
그런 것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지금 아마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역에 보면 지금 이쪽 오른쪽 구석에 있는 그림이 그 맥스웰의 도깨비 그림이잖아요.
어떡하죠?
네.
이거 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이게 지금 물리학과 관련된 영화겠다라고 생각한 그 포인트인데, 여기서 설명하고자 하는 이 지금 칠판 화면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게 뭘, 뭘까요?
음.
그 도깨비가 뭐예요?
<laughs> 뭐 데몬이라고 표현은 했었는데요.
<laughs> 엑셀의 데몬? 네네. 음.
그러니까 어, 이런 상황을 그냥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뜨거운 물여도 좋고 기체여도 좋고요.
음.
어떤 뜨거운 기체와 차가운 기체를 갖다가 우리가 이렇게 둔다고 하면은 어, 이 기체들이 서로 움직이지 않더라도 중간에서 열이 흐르거나 이렇게 되면 우리가 결과적으로는 중간 온도인 어떤 미지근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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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기체 혹은 액체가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왜 그렇게 되죠? 사실은 공기 분자들의 운동 에너지가 우리가 느끼는 열이라는 거예요.
음, 네.
아.
여기에 좀 더 운동 에너지가 높은 애들이 있고 좀 더 낮은 애들이 있는데
어.
음.
걔네들이 이 벽에서 서로 에너지를 교환을 하는 거예요. 벽 통해서.
음.
그럼 결과적으로는 점점 어, 에너지를 혹은 속도 분포가 그 중간 온도에 맞는 분포로 바뀌게 되는데요.
음. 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바뀌, 바뀌어 나가는 것,
음.
음.
그것을 설명하는 게 사실은 엔트로피가 점점 증가한다라고 하는
음.
음.
열역학 제이 법칙에 해당하는 게 거기 들어가는데요.
음, 음.
우리가 차가운 물인 상태랑 뜨거운 물인 상태의 엔트로피를 각각 놓은 다음에 미지근한 물 두 부피에 해당하는 엔트로피를 계산하면 실제로 엔트로피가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음.
음.
그 상태가 되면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이걸 역과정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역과정을 생각하는데 뭔가 이렇게 에너지를 갖다 딱딱 만나서 교환한다고 하는 건 어려우니까는 그 중간 가운데 판에서 작은 구멍을 하나 뚫어서
음.
음.
어, 마침 온 어, 분자가 낮은 온도 중에서도 혹은 똑같은 온도 중에서도 꽤나 높은 에너지를 가진 분자가 마침 오면은 왼쪽에다가 보존을 하고, 이쪽에서 넘어오려고 하는 애가 마침 좀 낮은 운동 에너지가 있으면 이쪽에다가 넣고 하는 거, 어떤 데몬이 하나 있어서 문을 찰칵찰칵 열어주는 거예요.
네. 음. 음.
문 여는 데는 에너지가 따로 안 들 테니까
아, 거,
어.
어차피 너 지나가려고 했었던 분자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하는 걸 정보만 가지고서 다 이걸 갖다 컨트롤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뜨거운 분자만 여기 모을 수 있고 차가운 분자만
어.
음.
모을 수 있으니,
아.
아, 그래서 그 도깨비가 한다는 일이 그 문을 찰칵찰칵 하는 일.
예. 네네.
음.
아.
데몬이 요것만 해주면은
음, 음, 음.
아.
이거 찬물과 뜨거운 물로 바꿀 수 있고, 그럼 엔트로피 낮아졌네?
아, 그러니까 뜨거운 거하고 뜨거 어, 뜨거운 거하고 차가운 거 분자 막 섞여 있는데
음. 음.
네네네.
그걸 이제 문을 지키고 있다가 어 뜨거운 게 지나가면 이쪽으로 보내고, 그리고 뜨거운 게 반대쪽으로 나가려고 하면 안 열어주고 차가운 게 나가려고 하면 열어주고
네.
음, 음.
해가지고 이쪽에는 뜨거운 것만
네네.
뜨거운 것만. 음.
네.
모이게 이쪽에는 차가운 것만 모이게 하면은 이제 이게 다시
엔트로피가
네.
엔트로피가 다시 이제 엔트로피가 낮아지고 다시 뜨거운 거 차가운 물이 이제
낮아진다고.
갈릴 수 있다는 거죠.
갈릴 수
네.
음.
있다라는 가정이군요.
네. 근데 그럼 이 데몬이라는 건 도대체 무슨 일을 했냐면은 보고 이렇게 관찰을 통해서 자기가 그걸 갖다 이렇게 컨트롤만 한
음, 정보를, 네.
음,
거잖아요.
음, 음.
그 도대체 뭐가 관여한 걸까요? 분명히 에너지는 안 줬어요. 에너지는 안 줬는데 어, 엔트로피가 낮은 상태로 바꿀 수 있었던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 점점 어, 밝혀지는데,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아, 여기 분명히 데몬이 어, 정보라는 걸 쓰지 않았냐. 네, 정보.
음.
정보.
네, 근데 물리량에 정보라는 건 없었거든요.
정보. 음, 그렇죠.
네, 에너지면 에너지고 지금 여기 온도, 열 에너지, 다
음.
음.
운동 에너지, 에너지지 정보를 가지고서 무슨 에너지를 만들어내?
음.
막, 어, 없잖아요, 그런 이론이.
음, 음.
아.
그렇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게 이제 점점 밝혀지게 됩니다. 네.
아. 그러면 실제로 지금 밝혀지고 있는 거는 어, 맥스웰의 도깨비가 있다 쳐도 엔트로피, 그러니까 이 법칙이 깨지는 건 아니라는 건가요?
음. 네. 깨지지 않는다. 예, 예, 그렇죠.
아, 그렇구나.
이제 뭐
아, 재밌네요. 그 내용과 지금 이 영화에서의 인버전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아직 영화가 다 우리가 다 영화를 이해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과학적 이론이 어떻게 되는지는 정확히 알지는 못하는데요.
음.
잠깐 잠깐 이렇게 보여주는 것만 가지고서는 어, 국소화된 시간 반전을 이룰 수 있는 기술?
음.
음.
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에너지를 갖다가 충분히 갖다 쓰면은 어느 영역은 잠깐 그 반전을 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시간 반전은 아닌 게 전체적인 다른 시간들은 가고 있는데 여기 부분만 다른 어떤 거꾸로 가는 행동을 갖다가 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공간만 바꾼다는 게 사실 어려운데 영화적 상상력이 아마 여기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그 뭐 물론 저도 영화를 보지 않았고 어떤 물리 이론에 기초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어 만약에 우리가 맥스웰의 악마처럼 모든 정보들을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음.
음.
어, 모든 기체나 모든 현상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어, 정보가 주어지고 그리고 그걸 원격으로 작용할 수 있는 어떤 힘을 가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음, 음, 음. 음.
음.
그런 것이 주어진다고 하면은 잠깐 돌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 우리가 그 <laughs> 마블에서 나왔던 인피니티 워에서 <laughs> 보면은
네. <laughs>
<laughs> 네.
그 타임 스톤을 가지고서
네.
네. 그렇죠.
그 마인드 스톤이 한번 깨졌었는데
예. 네.
네네.
그 못, 못 얻을 줄 알고 깨트렸는데 시간을 갖다 이렇게 조그 셔틀 다이얼을 돌리는 것처럼 이렇게
음, 음.
어.
돌리면은
<laughs>
<laughs> 네.
자기는 그대로인데 그
네.
네.
주변에 있는 일부만 진짜
네.
네.
음, 음.
타임이 거꾸로, 시간이 거꾸로 가잖아요.
네.
아, 그것도 같은 이치겠네요.
그게 딱 떠오르더라고요. 네.
아.
생각해보니까.
그 거기서도 시간은 초록색이었는데 이거 이렇게 배울 때 마침 초록색 장갑을 끼고서
맞아. 네.
<laughs> 아, 그러, 그럴 수 있죠.
아. 아, 그렇구나. 그럼 배트맨이 다크나이트가 된 것처럼 마블이 <laughs> 테넷이, 테넷이 된 걸 수도 있겠네요.
아. <laughs> 아, 그렇게.
음. 아, 놀란, 놀란 맛 마블.
<laughs> 아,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음, 그러니까 엔트로피는 항상 증가만 해야 되지만, 네, 물리법칙은 그렇지만 냉장고에 얼음을 얼릴 수는 있잖아요.
<laughs> 물리 법칙에선 그렇다고 했잖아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국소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에너지를 모두 관리하고 새로 투입하거나 할 수 있을 때 엔트로피가 일시적으로 낮아질 수는 있다는 건 그냥 자연스러운 일인데.
맞습니다. 에너지만 주어지면은 엔트로피는 계속 낮출 수 있고요.
네. 네.
뭐 우리 지구에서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계속 생명이라는 현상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우리가 어떤
네.
음, 음.
개체를 갖다 쌓아가는 게 정보가 누적되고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그 엔트로피를 굉장히 낮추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아, 아.
뭐 우주, 우주에서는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것이지만
네.
음, 음.
네네.
이렇게 일부 지역에서 마치 거꾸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네, 현상을
네.
근데 그게 반드시 거꾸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하고 관련이 있을까요?
만들 수 있는 게 아닐까요? 그 엔트로피가 줄어든다는 게 저렇게 이렇게 총알이 들어와서 내, 그 이렇게 들어오는 거하고 이렇게 일, 일치하는 개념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게 헷갈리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엔- 예를 들어 시간이 어, 거- 그러니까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엔트로피는 항상 증가한다.
거꾸로 흐른다.
이거는 맞는 말인 것 같은데요.
뭐 열역학 제이 법칙이라고 하죠.
네, 그, 예, 그런데 엔트로피가 감소하면 시간이 거꾸로 간다.
네.
이 말도 사실인가요?
저는 안 믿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네.
음, 음.
내가
근데 몰라요. 그거는 모르는 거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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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본 적이
네,
네.
없어서.
네.
내가 집을 치운다고 해서 우리 집이 과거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 그렇긴 한데, 아, 그거는 물론 되게 국소적인, 네.
네, 네.
국소적인 거니까. 네. 아, 그 마침 질문을 갖다 잘 해주셨는데요. 역학 혹은 우리 뭐 고전역학에서 얘기하는 어, 물리 법칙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근데 물리 법칙에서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물리량 중에 하나예요.
음, 음.
어, 우리가 속도를 알아야지 그 속도를 한번 미분해서 가속도를 얻을 수 있고, 가속도를 알아야지 사실은 힘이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는
네. 음, 음,
음.
알거든요.
음.
근데 여기에서 생각을 해보면 위치라고 하는 것을 한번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는 게 속도예요.
네.
근데 시간을 거꾸로 돌린다고 하는 것을 물리적으로나 수학적으로 써본다고 하면은 시간의 부호를 마이너스 시간, 마이너스 t를 쓰는 건데요.
음, 네. 음, 음.
한번 미분한 것이 거꾸로 되는 거니까 뭐만 바꾸면 되냐면은 속도만 바뀌는 거지, 속도를 한번 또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가속도는 한번 또 미분하면은 어, 가속도는 근데 다시 양수예요.
네. 아, 아,
그대로예요.
양수가 되는.
예.
음,
그래서 어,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물리 법칙은 사실 힘을 갖다가 우리가 알면은 힘을 갖다 분석해서 모든 운동을 갖다 그 다음에 예측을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물리 법칙에서는 힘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적어도 그러니까 Newtonian mechanics라고 하는 뉴턴 역학에서는요.
음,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힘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시간을 거꾸로 돌린다고 해서 부호가 바뀌지 않아요. 다만 속도라고 하는 게 바뀌는데요.
음.
어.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정말 단순하게 공을 하나 이렇게 탁 제가 던졌어요.
어.
네,
그럼 그 공은 이렇게 포물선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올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 비디오를 거꾸로 돌려서 이렇게 다시 올라온다고 해도
음.
네.
그 공만 보고 있으면 얘가 이쪽에서 쐈겠거니가 됩니다.
음.
어,
그래서 그
아,
그렇죠. 어,
영화를 보는
그러네요.
그,
순간 중력장에서 똑같은 중력 하에서 공이 움직이는 속도의 사인만 바뀐 거지, 요렇게 갔으니까 속도의 방향은 여기였거든요,
음,
음.
분명히.
네네네.
근데 속도의 방향만 뒤집어진 거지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음,
그래서 물리법칙 내에서는 시간에 대해서 대칭성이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속도라는 게 이게 그 방향성이 들어간 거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플러스라고 하면 컵을
음.
네.
미는 게 플러스라고 하면 이걸 거꾸로 한다고 해도 땡 이걸 당기는 바, 방, 움직이는 방향이 달라지는 거지 힘이
네네. 네네.
음, 음.
영이 되는 건 아니라는.
힘은 아닙니다.
예.
네. 그래서
어,
음, 음.
물리 법칙 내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아는 게 사실 물리 법칙들을 이해하는 건데,
아.
예.
음.
어, 시간에 대해서 대칭성이 있어서 시간에 대해서 대칭성이 있을 때는 어, 보존량이 에너지예요. 그래서 시간에 대해서 대칭성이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보존이 되는 거예요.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말 자체가 시간에 대한 대칭성이 있다는 겁니다.
아. 아, 그렇,
네.
근데 진짜 알고 아 그렇군요 하시는 거예요?
그렇군요.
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어. 그렇잖아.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물리,
저, 저 설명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약간, 아, 약간
설명 좀.
네.
너무 무지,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막 이래.
아니요, 저, 아니, 저, 뭐, 저, 저 아니 저 잘 못 알아듣겠어가지고
네. 아니, 뭐, 물리학,
못 알아들을 게 뭐가 있어, 막 이래. 아, 이거 뻔한 건데 왜 못 알아들어, 막 이래.
네.
중간에 극장에 이렇게 관객들이 잠들어 있는
음.
네.
아, 네, 무슨 클래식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극장 같은데, 네.
근데 그게 그 예전에 러시아에서 무슨 어, 그 어, 하여튼 그 어디 분리주의자였던 걸로 생각이 되는데 관객들을 인질로 잡은 테러 사건이 있었거든요.
음.
그때 수면가스를 극장에 뿌려가지고 인질과 테러범을 모두 잠재운 그 사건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음. 아, 아, 그럼 진압을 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수면가스를 뿌린 거예요.
아. 음.
예, 근데 그때
되게 과격하다.
<laughs>
예, 되게 과격해가지고 근데 그때 그 근데 큰 사고가 나가지고 좀 문제가 났어요.
큰 사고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인질들이 그 가스를 마셨는데
어.
음.
그게 좀 그 자, 그 이제 가스를 들이마실 때 자세가 되게 중요하대요. 그래가지고
음.
아.
이게 그 혀가 넘어가서 기도를 막을 수 있어가지고
<gasps> 아, 질식.
아.
예, 그래서 이게 그 잠들었을 때 혀를 이렇게 빼서 고정해주거나 이런 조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조치
네. 음.
아.
없이 그냥 재워가지고 이렇게 질식해서 몇 분 돌아가신 걸로
네.
아,
알고 있어요.
아,
정말.
근데 그런 사건, 그 사건이 좀 생각이 나던데요.
아이고, 그랬군요. 네. 예. 그런 내용을 담았을 수도 있겠네요, 영화 내에서.
아, 음. 아, 아, 아.
거기서 모티브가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네네.
왜냐하면 그 이 크리스토퍼 놀란이 되게 좋아하는 그림 아닙니까? 사람들이 다 잠들어 있고 뭔가
네네.
아, 아, 그쵸.
그 섬뜩하고 막 총알은 거꾸로 날아가고 있고
음, 음, 음. <laughs>
음.
어, 그런 걸 좀 노리고 만들지 않았을까.
어, 그럴 수 있죠.
근데 다 잠재울 때도 요번에는 질식가스를 사용하지 않고 시간을 거꾸로 하는 걸 사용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에서는 주인공이 시간을 거꾸로 했을 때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막 이렇게 질식을 하는 것까지도 있었는데,
아, 맞아.
어,
예, 호흡을 갖다가 약간 뭐 우리가 그 산소 농도를 갖다가 낮추거나 하면은
호흡기 같은 걸 뭘.
어,
우리가 잠깐 기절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목을 졸라서 동맥에 산소 포화도를
어, 아,
아,
낮춰갖고 뭐 기절시키는 방법도 있고요.
아,
네네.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이 inversion이라고 하는 게
음.
음.
기체들의 움직임까지 컨트롤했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호흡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폐포에서 확산 현상이잖아요.
아.
음.
네네.
확산 현상을 생각해 보면은 어떤 방에서 향수가 이렇게 퍼져나간 걸 시간을
음.
음.
inversion하면 다 향수가 모일 수 있는 것처럼
다시. 음.
어.
이 안에서도 사실 inversion 하는 동안에 부작용으로 혹은 원하지 않게 다 컨트롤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까지 다 만약에 움직였다고 하면은 호흡이 일어나지 않는 문제들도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아. 와, 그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정말로 그것 때문에 이 호흡기를 부착을 하는 설정이 있다면 이건 되게 약간
네네네.
음.
치밀하게 생각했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쵸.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영화가 인셉션하고 약간 그 동전의 앞뒷면 같은 영화라는 의견들도 좀 있어요.
어, 정말 그렇습니까?
음, 그런가요?
네.
근데 그럴 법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인셉션은 제가 보기에는 어, 자서전이에요.
음.
크리스토퍼 놀란의.
어.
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직업을 가지셨다는 게 아니에요. <laughs> 진짜로 막
<laughs>
<laughs> 음.
꿈에 들어갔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꿈이 상징하는 음, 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영화인 거예요, 그 꿈이. 그래서 그, 그러니까 그렇, 그,
음.
그 안에서는 내가
음, 음,
예, 그,
정말 거대한 세계를
음.
예, 그 안에서 거대한 세계고 그 안에서 내가 그 사람들 마음속에 뭔가를 심을 수 있고
아,
그쵸.
막 그,
아.
긴 시간도 만들어내고.
아, 그렇구나.
예, 긴 시간도 만들어내고 그런
음.
네네.
어떤 그런 것이고 그 안에 있는 인물들도 제가 보기에는 이게 뭐 그 무의식이 투영된 거야 뭐 이런
음.
음, 음,
얘기 하잖아요.
음.
음, 음.
그, 그러니까 이 배우들이나 이런 것도 사실은 그 크리스토퍼 놀란 마음속에 있는 어떤 그 구조들이 계속해서
아, 맞아. 아,
음.
투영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네.
비슷한 역할을 하는 영화들이 다크나이트 시리즈나 뭐 메, 메멘토나 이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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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데서 계속 반복해서 나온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렇다면 사실 이 테넷 같은 것도 비슷한 생각이 드는 게 이 필름을 거꾸로 돌릴 수 있다라는 게
네. 음.
음.
네.
어, 전지전능한 힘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전지전능한 힘이 있는 것과 동시에 우리가 현실이 아니라 이 말하자면 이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필름을 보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되게 강하게 주는 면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어찌 보면 가장 그, 그 여, 여, 영화적이잖아요.
영화적인 문법인 거죠.
사실
예, 예.
음, 그렇죠.
필름을 거꾸로 돌리면 되는 그 모습들이.
맞아요.
어, 어. 그래서 아마 그런 느낌의 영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음. 음. 음.
음.
들고요. 영화 개봉하고 난 다음에 아이씨 우리 다 틀렸고 <laughs>
맞아요. <laughs> 새로운
<laughs> 아유.
우리 뭔가 믿을 수 없는 채널이 될 수도 있겠지만 네,
물리. 예. 음.
네.
음.
일단은 이런 내용이 아닌가 정도 지금은 얘기할 수
네네.
<laughs>
있을 것 같은.
그래도 그 모든 영화들에서
네.
네.
정말 물리적인 장치들을 꽤나 정교하게 가져오잖아요.
음.
네.
네.
그 인셉션에서는 꿈인지 아닌지 판단하려고 그 팽이를 돌렸던
그쵸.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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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 그거를 생각하면 그거 굉장히 물리적이거든요.
예.
아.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우리가 어떤 팽이를 돌리든지 간에 그 팽이가 회전하는데 그 어떤 물성이나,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에서는 질량이었던 거고요.
음. 네.
음.
질량이 그 팽이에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네.
음, 음.
이게 어느 시간까지 돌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음.
음, 음.
어떻게 얘가 어, 주저앉는지 이걸
음.
음, 음.
갖다가 알고 있어야지 되는 건데,
음.
음.
그게 정말 우리가 물리학에서 각운동량 보존의 법칙으로 설명하는 그런 것들도 그 장치에 넣었던 거고요.
네, 네. 아.
음.
네, 저희는 영화를 어쨌든 공식적으로 볼 수 있는 시점이 되면 다시 보고, 어, 오늘 저희가 잘못 말한 게 있으면 반성을 하고, 네, <laughs> 다시, 네, 제대로, 어, 영화에 대해서, 영화의 과학적인 백그라운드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여러분들 그때까지 <laughs> 아, 구독과 좋아요 <laughs> 혹시 아직 안 누르셨으면 꼭 눌러주시고요.
네. <laughs>
네. 저는 이용이었습니다.
네, 손승우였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이바이.